우리나라 지수 보면은 좋은 일이 벌어질 것 같아. 왜 그럴까? 지금 우리나라가 잘 될 수밖에 없는 거는 우리나라가 수출을 어디로 많이 해요? 중국으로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중국이 부양책을 드디어 쓰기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중국을 한번 볼까요? 텐센트 시가총액 일 위 종목이 텐센트가 날아가고 있죠. 일 등이죠. 상해에서 일 등은 기주 못해줘. 뭐 하루에 이렇게 많이 뜰 수 있냐? 일 등 종목이 다 날아가. 중국이 일 등이야. 이게 하루에 얼마씩 올라가나 보여줄게 내가. 이십사 일 날 팔 점 팔 퍼센트 오르고 그 다음 날은 이십오 일 날 일 점 구 올라서 이렇게 십일 포인트가 올랐는데 그 다음에 이십육 일 날 구 점 이육, 금요일 날이 오 점 오, 천이백 위안이 하던 것이 천이백사십 위안인데 지금 천육백이십구 위안이야. 알리바바가 난리 났어. 이게 뭐 한 사십 퍼센트 올랐네. 사십 퍼센트. 엔, 엔비, 엔비디아, 테슬라 아무리 떠들어봐도 이거 못 따라가. 시가총액 일 위가 날아간다는 거 이게 보통 사건이 아니야. 엔비디아가 뭐 힘이 없잖아. 엔비디아가. 지금 미국 주식은 약간 힘이 좀 떨어진 것 같아요. 다들 안 된다고 하는 개도 안 물어가는데 날라가. 주가는 항상 개도 안 물어. 오늘 그래서 책을 내가 읽으려고 이 책을 잘 들어보면 여러분들이 이게 귀주 못해줘 모택동 술이 날아간다는 거. 중국 평안보험 봐라 이거 날아가는 거. 너무나 많이 올라가서 사람들이 최고의 주식 중 육십 퍼센트 이상의 항상 주도, 최고의 주식은 주도주 업종에서 나온다. 굉장히 <clears throat> 신고가 갱신 종목은 많은 업종일수록 수익이 좋다. 이렇게 신고가 갱신하는 종목을 사야 되는 거야. 전고점 오십이 주 신고가가 나야 돼요. 지금 텐센트도 보면 오십이 주 신고가 났죠. 이거 시가총액 일 위가 오십이 주 신고가 사고달랑 그냥 따라가는 거야. 그 다음에 실적 좋은 펀드가 최근 매수한 주식이 주식인지 확인해라. 그러니까 실적 좋은 펀드가 사면 날아가는 거죠. 네이버 같은 것도 보면 바닥에서 갈 때 보면 상장된 지 얼마 안 돼서 많이 가더라고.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거. 쭉 계속 가. 근데 무서워 무서워 하면서 계속 가. 엔비디아도 많이 떨어졌는데, 자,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 지금 화끈하게 가는 종목을 살려면 신고가를 나고 위에 올라가 있어요. 오십이 주 신고가 난 종목이 주도주야. 가는 종목은 무섭다. 근데 갈, 네이버가 여기서 갈 때 부산 강의 간 게 여기, 여기서 부산 강의 갔는데 부산 강의 가서 내가 국제일보에서 추천했던 종목이야. 이거. 그 무서워 무서워서 못 사. 너무 올라가가지고 못 사. 먹, 먹을 때는 조금 먹고 떨어진 거는 오래오래 기다리고. 지금 에코프로비엠이 그렇잖아. 올라갈 때는 조금씩 먹고 그냥 얼렁얼렁 톡 나오다가 떨어지는데 계속 들고 가잖아. 어, 투자자가 가장 많이 저지르는 실수. 손실은 적고 충분히 감수할 수 있는데 어리석게 손절매를 하지 않고 손실을 계속 키우는 것. 주가가 하는데 물타기 함으로써 비극적인 종말을 맞는 것. 떨어지는 추세가 꺾어졌는데 계속 물타기 하는 사람들. 자, 물타기는 언제 해야 돼요? 자, 올라갈 때는 물타기를 해. 추가 매수, 추가 매수. 여러분이 신고가라고 박스 돌파할 때만 추가 매수하는 거예요. 하락하고 있을 때는 물타기 하면 안 되고 빠져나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주변 말이나 루머에 솔깃해서 혹은 무상증자 소식이나 새로운 뉴스, 낙관적인 전망에 티비에 출연한 세층 전문가들이 추천과 의견을 들었다고 해서 주식을 매수하는 것. 그 다음에 배당금 포가 얕고 배당 준다고 해서 주식 사지 마. 배당금 먹으러 가면은 큰일 나.
배당주는 추세가 살아있는 배당주를 사야 돼. 추세가 하락하고 있는데 배당 몇 푼 받자고. 주가 차트를 활용하지 않고, 자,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건 이번 장 주도주는 이미 출발했어. 대바닥을 치고 지수가 경기가 난리 나고 다 날 망한다고 그러는데 주가가 강한가? 장은 이미 가고 있는데 여러분 마음속에는 지금 불안한 거야. 자, 코스닥 대장이 뭐야? 알테오젠이잖아. 알테오젠이 지금 신고가 나오고 있잖아. 그럼 지수는 못 가고 있는데 시가총액 상위 종목이 가잖아요. 그럼 가는 거지. 코스닥 지수도 지금 좋아. 두 번이나 너무나 떨어져가지고 이거 보면은 얼마나 세. 한 번, 두 번 바닥을 잡았는데 전고점, 전저점 깨지 않고 여기 팔월 오일, 팔월 구월 구일 바닥 잡고 좀 세게 나가고 있잖아. 거기서도 이거 잘 가고 있잖아. 이거 쭉쭉 올라가고 있는. 많이 떨어진 주식, 예를 들어서 에코프로나 이런 것들 많이 떨어졌으니 이제 올라간다고, 그거 안 되는 거야. 단기에는 반등이 나오고 있지만 많이 떨어졌으니까 오르겠지 아니한 생각이나 시장은 순식간에 계좌를 깡통으로 만든다. 손절매는 일종의 보험이다. 발생할지 모르는 가능성에 대비해 스스로 보호하는 유일한 방법이다. 다만 손절매는 빨리, 이익 실현은 천천히, 이익 실현은 천천히 해야 된다. 미국의 단체로 몰려갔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됩니다. 신우크에서 수익을 많이 내고, 나는 신우크로 많이 먹어가지고 홍콩에서 신우크로 많이 먹고 이제 보험주로 가서 이제 신우크는 장이 나쁜데도 이십일 년부터 계속 올라갔거든요. 중국이 자, 종목이 없는 게 아니라 종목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종목을 못 본 거죠. 그죠? 그 다음에 거기서 좀 나와갖고 이번에 간 게 내가 이제 중국 보험, 평안보험 이런 것들을 갔죠. 중국 전, 전기차 좀 잘 가고 있어요. 항생 데크 전기차가 엄청 잘 가고 있어요. 여러분. 날아가고 있죠? 그 비와이디 있잖아. 비와이디. 비유. 아니, 이런 건 뭐 신고가 날라오고 돼. 그러면 이게 테슬라도 가는 거 아니야? 조선주 한번 보고 가자. 조선주. 현대중공업 맞았다. 세게 맞았는데 세게 맞으면 다 맞은겨. 월봉분이 괜찮지. 그 다음에 한국조선해양 괜찮고, 그지? 잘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삼성중공업 잘하고 있잖아. 근데 여기서 여러분이 봐야 되는 게 뭐가 있는 줄 알아? 조선 기자재에서 대박이 나와요. 조선주 대장주 좀 사고요. 조선 기자재에 대박주가 있습니다. 현대모비스가 옛날에 대박 나듯이 현대모비스가처럼 대박 날 주식. 이, 이 주식을 보면 잠이 안 와. 조선주에서 이런 게 나올 것 같아요. 대박주. 이게 천오백 원에 사십만 원 같다니까. 천오백 원. 조선 부품. 일본 조선이 세계 일 등이었는데 우리나라가 뺏어온 거 알죠? 지금은 우리나라가 조선이 일 등이에요. 반도체도 일본이 잘 나갔는데 우리가 다 뺏어온 거 알죠? 자동차만 이제 도요타가 일 등이에요. 우리 삼 등이에요. 자동차만 우리가 조금만 도와주면 일단 이 등 가야 돼요. 지금 삼 등이거든요. 아, 그리고 엘지생건을 내가 추천했는데 많이 빠졌어. 엘지생건 사라고 할 때 여기 투자 전략에 보면 매수 전략이 있어. 일 퍼센트씩만 사라고 써놨는데 화장품주가 지금 다 날아가고 있어. 화장품 대장이 조선주같이 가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 그런데 코스닥이야. 코스닥 화장주가 제이의 조선주야. 화장품에 대박주가 나오고 있어. 엘지생건이 잘 되는 이유가 뭐라고? 화장품이 잘 되려면 뭐가 잘 돼야 돼? 아모레퍼시픽 이번에 겁나게 날라갔지, 그지? 월봉 보면, 아모레퍼시픽 월봉 보면 장이 지금 신저가를 나고 있는데 얘는 저점이 높아지고 있어. 이걸, 이걸 봐야지. 그러면 여기 오면 적극 매수, 적극 매수. 화장품이 언제 갔어요? 중국 때문에 갔잖아요, 옛날에.
이 아모레퍼시픽은 중국이 된다고 나오고 있잖아. 그리고 엘지생건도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거 봐. 이거 엘지생건 저점 높아지고 있는 거 봐. 이런 자리에서는 일 퍼센트만 사봐. 그리고 우량주가 이렇게 들어올 때 좋은 거야. 우량주는 가다가 한 번씩 반 죽이는 거야. 뭐 실적이 나쁘고 뭐 회사가 나빠지고 잘못됐으면 사면 안 되는데, 우리 화장품 쓸 때 뭐 쓰냐? 근데 더욱더 중요한 건 중국 아까 테크 봤지? 중국, 중국 테크는 바닥에 보면은 중국이 이미 바닥은 이천사 년 일월에 쳤다니까. 여기서 여기서 바닥 쳤잖아. 그리고 여기 팔월 오일 날 높은 바닥 나왔고 날라가고, 지금 따라가면 늦었어. 중국의 지수가 또 날라가. 예, 그런 걸 여러분이 보시면서 우리가 이제 해야 되는 거는, 화장품은 그러지 않아도 잘 가고 있는데 중국이 잘 될 걸 미리 알고 있었던 거지. 화장품 무서운 놈이 뭐지? 이차전지 사지 마. 화장품 사야 돼. 우리가 잘 친, 친하지 않은, 아까 읽었잖아. 너하고 친하지 않은 신규 상장 종목에서 대박이 나온다. 아니, 한국 화장품 제조 이거 정말 기가 막힌 거 아니야? 이거 우리 가지고 있어. 이거 가지고 있는 놈은 한국에 우리밖에 없어. 이거 가지고 있다고. 이거 아모레퍼시픽보다 이게 더 좋아. 이건 매물을 다 베꼈어. 오십이 신고가야. 이런 걸 보면서 여러분이 신봤다 소리를 해야 돼. 파마리서치 이런 거 무서워. 이런 거 파마리서치도 신규 상장 종목이라 했지. 칠 년 정도. 이게 딱 그거야. 이게 시가총액 몇 이 안 되지. 자, 코스닥이 시고 나오고 있잖아. 아모레퍼시픽이나 엘지생건은 삼성 반도체, 삼성전자, 하이닉스지. 뭘 봐야 돼? 코스닥에서 종목을 보라고 그랬지. 대장주들이 가고 있는데 네 맘만 계속 무슨, 요새 또 뭐가 걱정이지 요새? 미국은 경기, 경기가 나빠질 것 같고 우리나라 걱정은 또 뭐지? 금융시장 죽이면 지들이 표를 못 얻잖아. 그러니까 그런 건 신경 안 써도 돼. 야, 코스닥이 세계에서 최고 꽁지야. 대박은 여기서 나오는 거야. 이거 다 팔아가지고 어디 가냐? 여기가 대박이야. 이거, 이 돈이 어디로 갔어? 서학개미들 미국 갔잖아. 이 돈이 다 미국 간 거야. 그런데 이, 이런 종목 봐. 코스닥에 이런 종목들이, 이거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또 못 쓰는 나라라고 뉴스가 나와야 바닥이야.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거, 아, 이게 정말 대박이야. 다른, 다른 나라 다 플러스 났어. 코스닥이 마이너스 십이 점 육, 거래소는 영 점 일칠. 위기의 K주식, 미일 주식 이십 퍼센트 올 때 국장은 제자리, K주식 코스닥은 십이 퍼센트 하락. 위기가 기회다. 그거 만든 얘기지. 코스닥에 대박이 난다. 차이나 항생테크 날라가고, 그 다음에 텐센트 날라가고, 그 다음에 평안보험 날라가고. 너하고 안 친하잖아. 그동안 중국을 나쁘게 보니까 중국 주식을 없잖아. 그래서 마음을 열어놓고 봐야 돼. 이거하고 삼성전자는 좀 반등 나올 때 비중을 좀 줄여보는 게 좋습니다. 근데 삼성전자는 반등이 또 약해. 하이닉스보다. 내 방송을 오래 들은 분들은 삼성전자 없죠. 이천일 년 일월부터 삼성전자 만지지 말라고 그랬잖아.
좀 많이 빠지면 모를까 지금 따라가기는 좀 그렇고, 유한양행은 그냥 가진 사람만 보유한다. 케이비금융, 케이비금융도 좀 조정하고 가겠죠. 이격이 나면은 조금 조정하다가 가는, 섰다가 가겠죠. 문제는 이제 엔비디아 이런 것들이 요새 이제 어, 어, 엉거주춤 올라와서 아마 헷갈릴 거야. 헷갈리고 있는데 별로 못 가네 엔비디아, 그지? 목요일 날이 또 단기 고점이네 엔비디아가. 그 인버스 그런 거 만지지 마세요. 올라가는 종목을 보셔야지. 인버스 이런 거 세 배짜리 그런 거 만지고 선물 옵션 만지면 어, 가슴에 상처를 입기 때문에 계좌가 망가집니다. 마음에 상처를 입으면 여러분 장기 투자 안 돼요. 내가 인버스는 떠, 다 떨어지면 망하면 백 퍼센트 본다고 그랬죠. 올라가는 거는 열 배, 백 배 올라가잖아요. 올라가는 건 열 배, 백 배 올라가는데 떨어지는 건 딱 한 배밖에 안 돼요. 망하면 백 퍼센트 먹는 거예요. 근데 망하나요? 이격 나서 올라갔다 떨어지는 거지. 그죠? 그러니까 인버스는 크게 좋아하지 말고요. 단기 매매 너무 하지 마세요. 단기 매매를 내가 아직도 하면 마음이 불편해요. 거꾸로 한 거지. 삼성전자 사지 말고 다른 걸 사야지. 삼성전자 비중 많은 분들은 찢으세요. 추세가 꺾이면 뒤지는 거예요. 삼성전자는 어마어마한 상처가 났고 인텔도 엄청난 상처가 났어요. 인텔, 인텔 조심해야 돼. 인텔. 티에스엠씨는 일 등이잖아요. 잘 나가는 엔비디아 잘 나가잖아요. 근데 이 떨어지는 애들은 뒤로 빠꾸 하잖아요. 인텔을 보면서 삼성전자도 비중 조절해야 돼요. 걱정입니다. 삼성전자가 꺾이면 한국 경제에 엄청난 타격이 옵니다. 아, 영풍정밀을 우리가 이게 또 오랫동안 영풍정밀, 영풍정밀을 우리가 저 바닥에서부터 꾸준히 모았던데 단기에는 이제 올라왔어요. 이제 지금 무슨 얘기냐면 좋은 종목, 그 가치주들이 많이 떨어진 것들은요, 이런, 이런 일이 벌어질 겁니다. 에프엠 가이드를 내가 이날 때렸거든. 아, 상이 세 방 나오는 거야. 팔았더니 한 방 다음날 더 나와. 그래갖고 막, 아, 빨리 팔았다가, 아, 아, 그러더니 하종가 두 방 맞아버리니까 내가 판 자리 밑으로 한참 내려왔어. 그 다음에 고려아연도 보류하시고요. 그 다음에 삼성바이오로직스. 어, 단기에 급등 나와서 조정 세게 나왔어요. 비중 일 퍼센트 미만만. 떨어지는 칼날을 들어갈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에게 무료 추천주 주면서 맨날 일 퍼센트 미만 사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제일 중요한 건 부자아빠의 팜시스템 기법을 공, 공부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많이 올라간 거 잡지 말고요. 잘 보세요. 매번 바닥은 떨어지는 칼날입니다. 고점은 이쁜 상한가예요. 자, 카카오 보세요. 상승 국면과 하락 국면이 있습니다. 추세라고 해요, 이거를. 이 추세가 우상향할 때 계속 추가 매수하고 우하향할 때는 빨리 톡 가야죠. 아니면 일 퍼센트 미만 사서 장기 보유하시면 돼요. 우량주니까 이것도. 대성울 이거 바닥이야. 이런 건 영, 이거 일 퍼센트 사서 묻어놔. 더 빠지든 말든 세 방 이런 거 일 퍼센트 사서 묻어놓으라고. 자, 이 그림 보면 손이 안 나가. 기본적 분석을 해보는 거지. 아, 유보율이 구천이야. 만원짜리 주식이 지금 이천칠백 원에 거래돼. 중요한 거는 배당이 이 점 삼 퍼센트씩 나와. 아, 이런 주식을 왜 못 사? 외국인 지분도 십 퍼센트나 이러고. 아, 이런 걸 왜 못 사냐고. 떨어지는 칼날. 결국 주가는 큰 틀로 보면 이 라인에 있잖아요. 제반 가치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올라가다 어때요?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가다가 그냥 가는 게 한 번씩 충격을 줄 때 이걸 좋아하셔야 된다고 떨어지는 칼날을. 그런데 마음의 상처를 입은 이거 안 되고 빨리 가는 걸 먹고 싶으니까 어디가 사서? 여기가 사잖아요. 여기서는 안 산다고요. 다들. 어디서 사요? 많이 올라가면 여기서 더 간다고 사서 먹을 것도 없잖아요. 계양전기 우선주 이런 거 가기 전에 지금 이런 모습을 잘 봐야 돼요. 가기 전에 모습이 가기 전에는 그냥 안 가요. 스물스물스물 빠지면서 스물스물 빠지다가 그냥 확 가버립니다. 자, 보세요. 스물스물 빠지다가 확 빠졌다 올라가죠. 조금만 사는 게 아니라 일 퍼센트 미만. 그래서 팜 시스템에서는 영 점 삼 퍼센트밖에 안 사요. 빠지면 더 사요. 올라가면 추가 매수예요. 행복은 언제나 어, 여러분이 선택입니다. 관심 종목방에 계속 종목 올려드릴 테니까 종목 가지고 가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